온천이다. 여기서 CP나 채우라고? 완전 풀로 채워준다. 뭐지? 왜 얘 둘이지? <laughs> 뭐야? 어째서? 뭐 때문에? <laughs> 이상하잖아.
ふう、生き返るな。
응? 아, 이 미션? 옛 전장 최신부 보스 클리어? 가속오더랑 크로노 버스트 없이? 일단 순서가 좀 있어서 딴 것들을 좀 다 한 다음에 할게요. 아, 이것도 지금 마라톤 뛰느라고 중간에 뭐 바뀌면 좀 골치 아파져요. 구치소 최신부. 여긴 다 갖고 있지 않나? 없나? 없나 보네. 엥? 웬 수사? <laughs> 아, 디펙트인가? <laughs> 동글동글해졌어. 조림의 레갈리아. 가루가 돼버렸어. <laughs> 마킹해가지고 박살을 내버렸지.
조직. 성격이 바뀌었어? 왜? 그때 3와 9 때? 다른 세계에서 왔다? 이 세계 콜라보레이션. 흥미롭구만. 더들리 미구현 당했어. 저스티스 하마 그립습니다. 다음은 아, 이제 강적을 잡아야 되나 보네?
그러면 애들이 세팅 좀 쫙 해줘야겠네요. 일단 멍한 애랑 좀 가서 장비도 좀 새로 맞추고 신상 무기가 좀 들어왔겠죠. 이제 회피 30% 그 옷도 좀 사야 되는데 재료가 뭐였더라? 하도 많아가지고 뭐.
告来訪者たちに告げる。
고크. 뭐야? <laughs> 왜?
来訪者たちに告げる。
응?
エリュシオンによるこの空間への干渉思考回数が4096に達した。
에? 저 미묘한 숫자는 또 뭐야? <laughs>
遮断は正常に終了するも、外界におけるエリュシオンの因果律改変は危機的状況と判断。よって制限付きなれど外界の記憶の保持を許可する。
엥? 아, 이제 기억 공유 시켜준다고? 내가 뭐 파티 다 합류했으니까.
無限回廊、イデア管理システムをブート。外界に関する自我認識プロセスの遮断処理をリプログラム。
리프로그라무. 기억이 흘러 들어온다. 띵.
外界の危機的状況を打破するためには、現時点で必要と判断。エリュシオンによる因果律改変は必ず阻止するべきものである。ただし、この世界での記憶を持ち帰ることは引き続き禁止とする。
아, 그건 또 안 된대. 저쪽 기억을 가져올 수는 있지만 여기서 가져갈 수는 없다고.
合わせて、無限回廊第4階層への侵入を許可する。
4층 입장.
試練の果ての可能性。今こそそれを掴み取ることを期待する。
어우, 너무 많아 근데. <laughs> Duelist들이 잔뜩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laughs> 로이다 메인이야? 가차가 추가되었어요. 차이트가 들어왔어. <laughs> 아, duelist들이 가득해. <laughs> 너무 많아. 으아.
ターミナルケルンを起動。
라피스의 에스크를 써라? 쉽네. 라피스 에스크만 쓰고 도망가야겠다. 알피는?
レリーズポイントの照合を開始。
멀었네.
新規項目を追加。
조각은 1200개. 아직 부족하군요. 엑스트라는 이제 뭐 의미가 있나? 파티원이 다 있어서. 아, 퐁이랑 대전자 추가. 여기서 12명이 든다고요? 맙소사. 아, 일단 사긴 사야 되잖아 이거. 아, 라우라 놓고 라우라 오더 넣기. 그렇구나. 라우라가 있구나. 그것은 괜찮지. 다음에 또 뭘 해야 될라나. 자, 라우라 오던 열어두죠. 바리안트 레이지는 이거 5500개 있어야 의미가 있어요. 이거 업글 한 다음에 BP 회복량 늘려주기 때문에. <laughs> 그립다. <laughs> 저스티스 하마.
<laughs> 총은 나약한 놈들이나 쓰는 거야.
透過交換の処理を開始。
종장이니까 뭐 최종 무기 막 그런 거 나올 법도 한데, 재물이야제 최강 무기? 안 나오나 그런 거? 강화 같은 게 있나? 티켓은 사야지. 예, 카게마루 겉옷 싹 다 맞춰줘야 되거든요. 아, 뭐야 이거? 나한 황주? 또 있네? 진 폭포? 진 분노? 네, 마테리얼 어마어마한데? <laughs> 홍요 황주? 진 명황? 오, 맙소사. 진 패도? 아, 진짜 후반부 밸런스는 아예 그냥 포기했구나. 에라 모르겠다. 그냥 다 풀어버렸구나. 아, 너무 말도 안 되는 게 많은데? 에라 모르겠다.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하고서 다 줘버렸네. 야, 이거 또 어떡하면 좋아?
기쁨과 절망의 한숨, 이제 리는 쌍패도가 됩니다.
하. 쌍패도면 진짜 강적도 그냥 이지풍 한 방에 잡을 것 같은데? 야, 아, 너무 놀라운 게 많아. <laughs> 아, 진패도 좀 급하네. 저 하나 꼭 만들어야 되네. 아, 패도 두 개를 빼와야 된다. 온놈들이 끼고 있나?
宣伝方向起動。
진패도. <laughs> 미친 것 같아. 아, 최종 보스를 앞에 두고 이런 걸 줘도 되는 것인가? 이 게임은 정말 괜찮은 것인가?
고검도 중첩이 될 것 같긴 한데 그거까지 하는 건 좀 낭비 같고 차라리 딴 거 들려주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야, 그럼 이게 250%인데. <laughs> 아, 이게 참 말이 되나 이게. 몹들을 정말 지워버릴 수가 있어.
かげろう工房を展開。
무기 강화에 아, 있네요. 검은 재물이야광. 최종 무기가 있네. 네, 링거 무조건 해야 되고. 비검 효! <laughs> 우효! 아카치킨가? <laughs> 저건 또 어디서 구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할 게 너무 많다. 일단 회피옷부터 좀 맞추고 싶은데요.
来訪者のアクセスを確認。
예, 카게마루 겉옷. 카게마루 장식과 지갑과 배지가 필요한데, 재료를 지금 다 모을 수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이걸로 창조경제가 된다고? 누가 또 끼고 있어. 아, 빼기도 귀찮은데. 찾아라! 드래곤볼! 여기서 뺐다가 벗어버리면 되잖아.
透過効果の処理を開始。
이걸로 단 한 개가 되는데. 아, 저 재료 어디 있는지도 공략을 봐야 되겠네. 할 게 너무 많다. 저거 공략은 어디에 있나? 저게 다 여기저기 터져 있어가지고. 어디지?
그 카게마루 이거 재료 있는데 좀 어디 나와 있는 링크 없나요? <laughs> 어디서 찾아야 될지 모르겠네. 요걸로 노가다가 된다면서요? 아, 찾았어요. 오케이. 자, 일단 돈은 80만 미라가 있는데 이걸로 노가다가 되나? 99개 노가다 되는 건가? 좋아. 그러면 일단 현실 세계로 나가서 창조경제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반세트 햄버거, 용로 반점. 재료 사기 되게 귀찮구나. <laughs> 루트가 좀 많이 귀찮네. 용로 볶음밥. 또 재료가 한두 개가 아니라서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네요. 로딩이 문제인데 이거 이 노가다는? <laughs> 뭐지? 스스디를 달라는 것인가? 다음에 항만구. 아, 로딩에 고통받겠네. <laughs> 지인장. 또 이걸로 많이 준다고 하니까 일단 몇 번만 해서 좀 필요한 것들을 쫙 맞추고 좀 진행을 하도록 하죠. 아, 여기서 오젤류 소금라면 IBC 그 막 800개씩 드는 그 악세까지는 지금 좀 무리고 <laughs> 강적들 잡는데 필요한 정도만 맞추도록 할게요. 카게마루 지갑. 메인 파티 쓸 것만 맞추자. 어차피 할 일도 많고. 카게마루 장식. 아, 미슐람. 글랄로켓이 필요한가? 맞을 일이 없는데?
ここにいた人たちのほとんどは町に避難したみたいですね。
うん。お父さんはいろいろ後片付けをするって言ってたけど。
鏡の城にあった装置についても改めて確認したいところだな。
일단 지금 회피 세팅하기는 아주 쉬워요. <laughs> 그냥 이 카게마루 옷에다가 교환은 어디서 하는 게 빠른가? 카게마루 옷에다 치료 교환하면 50% 끝이니까. 나인발리가 빨라요? 나인발리가 어디지? 아, 동쪽 거리. 응? 뭐야, 붉은 성자 왜 여기 있어? <laughs> 섬격. 셔리도 시그문트도 관여하지 않았어. 너희만 아니야? 에헤. <laughs> 프레지던트가 돈이 조금 부족했나봐. 섬격이만 불렀어.
<laughs> 개트링 볼 쏠 수 있는 건가? <laughs> 너무 무섭다. 켈베로스. 어? 뭐야? 아, 배지부터 만들어야 되지? 귀찮네. <laughs> 아, 샀고. 일단 바로 팔아버리면 돈이 되는겨? 카게마루가 어딨어? 너무 많아도 문제구만. 이렇게 창조경제가 된다? 대충 알았다. 일단 내가 쓸 건 좀 입어야지. 이거 몽환회랑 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다 있나? 아, 다 있나 보네. 아우, 만화 쓰지도 않은 놈들. <laughs> 다 됐냐? 한 바퀴 돌았군. 맞으면 죽죠. 근데 안 맞잖아요. <laughs> 맞을 일이 없어요. 어차피 절대반사가 모든 걸 막아주기 때문에. 첫 턴이 제일 위험하긴 한데요. 첫 턴부터 <laughs> 저번처럼 비공찬 맞아버리면은 전멸하는 거고, 아직 심한을 걸기 전에 맞아버리면. 한 바퀴만 더 돌까? 이 정도로는 악셀을 다 살 수가 없어요. 이러면 59개 노가다밖에 못한다고요? 장착 중인 거는, 장착 중인 것도 포함해가지고 99개밖에 못 만드나? 왜 빨리 말하지 않았어? <laughs> 왜 빨리 말하지 않았어? 아, 그럼 세팅을 어떻게 해야 돼?
진짜 필요한 애들만 입혀야겠네? 아, 된다고? 끼우고 99개 된다고? 아니, 왜 또 말 안 했어? 왜 또 나 속였어? 아이씨. <laughs> 아이, 아저씨들이 사람 갖고 노네요.
우리는 이야기를 했고, 엔저씨는 알아서 두 번 속아 넘어가시고.
설령 안 된다 해도 재료도 99개 못 채우는 게 아니라서 재료는 한 번에 다 모으고 그냥 무한만 2번에서 2번 팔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나를 말리지 말았어야지. 어? 아.